아니 그리고 3,000원이면 중간에 끝터진다고요. 우우우우 아앙 이응 다시 보낼 겁니다.
They told me I was too young.
<laughs> 예, 알겠습니다.
They told me I needed more training. Huh? I told them to drop dead. How ironic. I don't know how I survived that fall.
아, To the Moon도 키가 있습니까?
Something strange must have happened.
아, To the Moon도 사야 되는데 무료로 할 수 있는 키 있어요. 아, 보내주신다면 저야 감사하죠.
My pulse is beating like a drum, but my blood is running cold. I'm not sure what's going on, but I came here with a question, and I'm gonna find the answer if it kills me.
비트 좋아, 비트 좋아. 아, 이거 한글 근데 audio latency calibration? 아, 비트 맞추는 거구나 이거. Latency. 아, 00으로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 latency 말고 그래픽도 말고 그 영어, 한글 영어, 언어, language. 응? 어이 뭐야? 아 하이! 아 하이! 어디야? 어 하이! 모르고 중국어로 바꿔버렸어. 어이 망했는데? 중국어 됐어. 못 알아보는데 이거? <laughs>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이런가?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중국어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설정을 바꿀 수가 없는데. 밑에서 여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기에 맨 밑에 여기 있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간단한 tutorial 건너뛰려면 P를 누르세요.
If I'm gonna survive this, I'll have to remember what Uncle Eli taught me. Every opponent has a predictable pattern, he said. Learn that pattern and you won't suffer so much as a scratch.
등등등 등등등등등등등등
That green guy didn't move at all, and this blue one just moves up and then down, so if I attack him from the side, I'll never get hurt.
내 피 달았는데?
<laughs> A broadsword, not as sharp as I'm used to, but I bet it can still take out 3 enemies in one shot.
삽?
Looks like those skeletons put their hands in the air when they're about to jump. If I'm in the way when they move, it's gonna hurt.
손을 내려 있을 때 쳐야 되는구나. RPG 리듬 게임이 섞여 있는 거예요.
Ha! That trap is mostly harmless, but Eli warned me of deadlier traps to come.
아, 이건 함정이구나. 좀 비트가 빨라졌다. 오, 좋은데? 비트가 느껴지는데? 뭔가 이거를 끌어서 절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망한 건가? 잠깐만. 아, 안 되구나.
둥땅 둥타 흐 하 흐 하 허 허. 도와주래. 열쇠? 아까 그거를 밀어가지고 열면 뭔가 나오는 건가? 이거를 뭔가 없는데? 박스는 폭탄을 부수면 된다고요? 폭탄 어떻게 부수? 폭탄을 어떻게 써요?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 위 왼쪽 아이템들이 그게 있구나. 어떻게 쓰는지. 곡이 끝나면 바로 다음. 와우! 뒤졌다. <coughs> 아, 곡이 끝나기 전에 그라운드를 끝내야 되구나. 오케이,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오! 아이템 없애버렸어. 몬스터를 죽여서 코인을 얻고.
로비에서 뵙자고? 너무 비트가 느려졌는데? 이제 나가면 되는 건가? 비트가 빨라졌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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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꾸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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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와, 흐, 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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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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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저걸 폭탄으로 부셔야 되는데. 와우! 로비. 아, 로비에서도 비트를 맞춰야 돼? 여기는 뭐 아이템 상점 같은 거 없나?
How's it going? Hello.
아, 여기 보석으로 살 수 있구나.
How's it going?
체력을 올리는 게 가장 안정적이긴 할 것 같은데 게임당 게임 나온 게 빨간 상자 저거는 뭐지?
Hello.
더 좋은 아이템 발견. 부유한. 이건 돈 많이 발견하는 거일 테고. 뭐가 좋을라나? 오케이, 이거 합시다. 캐릭터 선택. 캐릭터는 음료신 이거 뭐야? 뭐야? 얘는 비트가 없어요? 뭐야? 뭐야, 얘는 뭐 이지 플레이야? 비트가 없는데? 아, 그 앞에 걸로 하나씩 하나씩 클리어를 해야 뒤에 게 up되니까 음료신으로 계속하면 그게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결국 딴 걸로 이걸로 cadence로 끝내야 되잖아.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어떻게 나가? 한번 해볼까? 오씨. 아, 비트에 상관없이 그냥 이 자기가 비트를 만드는 거구나. 비트에 상관없이 이 캐릭을. 어이씨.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한 칸 움직일 때마다 적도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생각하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건 좋긴 해요. 빨리 알고 싶은데 빨리 알 수 있고. 어휴. 근데 비트 게임이 아니게 돼. 이걸로 하니까. 뭐요? 근데 재미가 없다. 노재미다 이걸로 하니까. 비트의 느낌이 살아있지가 않네. 그래, 비트가 살아있어야지. <clears throat> 아! 어? 뭐지? 아, 아래 왼쪽이 폭탄 도끼였지. 위아래가 던지는 거고. 노래 잘 부르는데? 저 상점 아저씨 개 잘 부르는데 노래? 던지기가 별로 쓸모가 없는데. 솔직히 던지기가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이게 넓은 게 좋은 것 같아. 와라! 어! 삽으로 벽을 파서 가면 뭔가 숨겨진 아이템들이 많을 것 같아. 이렇게 오직 화살표로만 하는 거네.
여섯 명 죽이면 다시 쓸 수 있네. 아! <laughs> 실수했다, 실수. 야, 이거 첫 라운드부터 시작하는 거야? 아까 실수했어, 실수. 이건가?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저게 보스인가 보네. 첫 라운드 보스. 원숭이는 한 칸마다 따라오고 해골은 두 칸마다 따라오네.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상점 아니에요? 위쪽에 상점 있는 거네. 땅 파기.
야, 뚫어버려. 와, 이런데 이런 숨은 공간들도 있다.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노래 끝났어. 아, 근데 다음 라운드 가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이동 안 해도 노래다. 호, 하, 으, 우, 아, 으, 아, 르, 라, 르, 르, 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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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좋다 센데? 미쳐요, 좋다 센데?
Hello. Hello.
재물의 주문서. 개센데? 대충 패턴이 어떤지 느낌은 알겠는데 조금 더 해봐야 완벽하게 감으로 체득이 될 것 같아. 대충 어떤 패턴인지는 알 것 같아요. 상대가 어떤 식으로 무빙 치는지는. 해골은 두 턴에 한 번씩 움직이고 박쥐는 한 턴에 한 번씩. 나 이거 아이템 로그라이크구나. 보스도 패턴마다 다 다르던데 금방. 계속 해보면 알겠죠? 두런덩. 얘는 한 턴마다 계속 따라오는데? 어? 지 혼자 벽에 박는데? 아, 화난 상태에서는 벽에 계속 쳐박구나. 날 따라오지 않고 벽에 쳐박네. 그냥 상태일 때는 쫓아오고. 그러니까 내가 때려야 되는 애가 아니구나 얘네. 도래밖에 하면 되는 건가? 아니면 내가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자로만 움직이니까. 모르고 폭탄 썼다.
그러니까 저거 빡쳤을 때만 일자로 움직여. 그거 아닐 땐 따라오네. 이런 식으로. 빡쳐라. 두 턴 이상 일자로 따라가면 빡치는 것 같은데? 재물 바치니까 코인베이스 사라졌다. 원숭이 한 턴. 원숭이 한 번 쫓아오고, 원숭이 어서 오고, 아! 잘못했다. 핵으로 이렇게 두 턴. 넓은 칼을 얻고 싶은데 대각선을 못 치니까. 아, 첫 번째 턴에 아까 칼이 있는데 원래 넓은 칼. 아, 그거 못 얻으면 게임 힘들어질 것 같은데? 미안해. 그렇게 막 때리면 안 돼, 이 자식아. 원숭이야, 아! 어서 오고! 미안해. 아! 얘 머리 떨어지니까 반대로 이동하네. 아, 얘는 한 턴 움직일 때마다 투명이 풀리구나. 저거 투명 풀렸을 때 때려야 되는구나. 이게 다이아 보석 아니야? 그러네. 오! 아! 실수.